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만능아재입니다. 오늘은 영양 찹쌀죽이 되겠습니다. 우선 육수 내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음식을 드시고 힘을 내어주십시오. 물은 3.5리터가 되겠습니다. 양파 큰 거 10잔에서 1개입니다. 대파 2개가 되겠습니다. 표고버섯 3개가 되겠습니다. 다시마 5개가 되겠습니다. 이 정도 크기입니다. 자, 뚜껑을 닫고요. 물에 올리셔서 30분에서 40분을 끓여주게 되겠습니다. 자, 육수가 완성되기 전에 소고기 등심입니다. 물기를 쫙 뺐습니다. 핏물을 2번 뺐습니다. 마늘 3개가 되겠습니다. 포도당 2스푼이 되겠습니다. 설탕은 넣지 마십시오. 이 정도 양이면 달지 않습니다. 포도당은 자연식품이고 아주 맛이 깔끔합니다. 진간장 2스푼 되겠습니다. 하나, 2스푼 넣겠습니다. 자, 잘 반죽을 하겠습니다. 7인분 분량의 등심 반근이 되겠습니다. 가격은 16,000원입니다. 좋은 걸로 쓰십시오. 아픈 것도 서러운데 고기는 좋은 거 써야 안 되겠습니까? 이대로 10분간 절여두겠습니다. 자, 야채에 들어갈 재료를 손질하겠습니다. 표고버섯입니다. 잘게 썰어줍니다. 양파입니다.
당근이 되겠습니다. 당근 쓸 때 특히 조심하십시오. 손 다칠 수 있습니다. 조심하십시오. 많이 미끄럽습니다. 이 상태로 썰면 굴러갑니다. 눕히십시오. 올해 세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. 프라이팬을 달구셔서요. 자, 미리 양념해 놓은 등심을 볶겠습니다. 저는 기름을 넣지 않습니다. 고기를 볶을 적에는요, 특히 죽을 끓일 때 약 5분 정도 볶으시면 이렇게 물이 생깁니다. 이 물은 버리는 겁니다. 물을 버리겠습니다. 죽에 느끼한 맛을 없애기 위해서 이런 과정을 합니다. 아주 담백해집니다. 잘 됐습니다. 덩어리는 걱정하지 마십시오. 죽을 끓이면 다 부서집니다. 고기는 등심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여러분, 프라이팬이 이렇게 더럽습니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. 닦으면 됩니다. 퐁퐁으로 닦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뒤집어서 손 조심하십시오. 가위를, 자, 덜 나오죠? 또 뒤집어서 깨끗합니다.
프라이팬 관리 끝입니다. 달구고 있습니다. 이 찹쌀은 500g입니다. 물을 한 5번 정도 씻어냈습니다. 야채를 준비할 동안 잘 말랐습니다. 어느 정도 잘 불렀어요. 5번을 왜 씻어주느냐? 찹쌀은 전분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. 그 전분이 찹쌀죽에 느끼함을 낼 수가 있습니다. 더 깔끔하게 드시려면 더 씻어주시면 더 좋습니다. 기름을 두르지 않고 볶게 되겠습니다. 찹쌀을 볶는 이유는 더 담백하고 고소해집니다. 그리고 죽을 끓일 적에 이렇게 앉아서도 됩니다. 시간은 약 센 불로 타지 않게 10분 정도 볶아주겠습니다. 볶은 지 5분이 지나면은 율무 많이 넣지 마십시오. 율무는 너무 많이 넣게 되면은 배가 빨리 고파요. 이 다이어트 식품입니다. 여러가지 몸에도 좋고요. 찹쌀이 500g이면은 율무는 3스푼만 넣으시면 됩니다. 좋아하신 분은 5스푼까지는 괜찮습니다. 율무를 한 3분 정도 볶은 후에 깨 큰 스푼로 2스푼이 되겠습니다. 이제 여기에서 깨에서 기름이 나올 겁니다. 자연 기름이 말이죠. 이 찹쌀에 배겨 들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표고버섯 들어갑니다. 표고버섯의 향이 찹쌀하고 율무에 배어들 겁니다. 찹쌀에 수분이 빠졌으니까 이제 수분을 빨아당겨야 되겠죠. 목이 마릅니다. 그럴 때 표고버섯의 영양분을 빨아당기는 겁니다. 자, 잣 2스푼 되겠습니다. 이 잣크림이 상당히 좋죠, 여러분. 자, 이래 한 5분 정도 더 볶아줍니다. 총 찹쌀을 볶는 시간은 15분에서 가정불로요, 한 20분이 되겠습니다. 영상을 잘 보시면 순서가 있죠. 재료 넣는 그 순서를 지켜주십시오. 자, 육수가 이렇게 우러났습니다.
40분 정도 끓였습니다. 자, 20분이 지났습니다. 아주 노랗게 고소하게 볶여 있습니다. 자, 고기를 넣습니다. 소고기 기름이 찹쌀에 잘 우러나올 수 있도록요. 약 3분간 볶아준 후에 이 고기에도 좋은 성분이 잣하고 율무의 고소한 맛하고 찹쌀의 특이한 맛이 배게 됩니다. 자, 이제 육수를 붓겠습니다. 냄비가 많이 달아 있습니다. 조심하십시오. 팍 튈 수 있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요, 약 40분간 끓이겠습니다. 가끔씩 저어주면 됩니다. 깹니다. 기름이 없습니다. 자, 약 20분이 지났습니다. 자, 여기에 양파 들어가겠습니다. 사람은 푸짐해야 됩니다. 당근 썰은 거 들어가겠습니다. 여기에 소금은 간단하게 이 정도, 한 스푼 정도요 넣겠습니다. 다른 거는 일절 들어가지 않습니다. 조미료 넣지 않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약 10분에서 15분 정도 더 끓여보겠습니다. 죽이 걸쭉해지면은 그때부터는 젓어 주시면 좋습니다. 자, 완성되었습니다. 자, 여러분, 완성되었습니다. 이 음식 드시고 건강하십시오.